Going downtown, we can park far so we can walk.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 지금 이십 시간 동안 촬영을 하고 끝이 났습니다. 무슨 이 퍼프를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일할 수 있는 게 행복하신 건가요?
어, 너무 복잡스러운데, 어, 그냥 오늘 즐거웠어요.
아, 네.
네.
그랬으면 됐죠.
오늘 어떤 게 행복했나요?
오늘도 저를 믿고 찾아주신 대표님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 아휴. 지금은 한 시 십오 분. 늦었지만 좀 너무 배가 고파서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 일회용품 줄이기 운동. 아우, 아주 딱 맞게 남았어. 날짜가 다 지난 건 아니겠지? 이월 십구일? 아, 삼월 삼일까지. 음, 행복해. 진이야, 티비 켜줘.
네. 지금 원래 티비가 켜져 있습니다.
뭔 소리야, 꺼져 있어. 진이야, 티비가 왜 안 켜져?
네. 지금 원래 티비가 켜져 있습니다.
티비는 안 나오고 왜 소리만 나오는 거야?
배추, 버섯.
아, 근데 저거 딱 마라 넣으면 그대로
완전 마라 청양고추.
티비야, 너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래? 왜? 너 기분이 안 좋니? 진이야, 티비 켜줘.
티비를 켭니다.
제발. 오, 진짜 됐어. 내 기운이 티비로 갔어. 행복해. 빵을 구워 먹어야겠는데? 아.
빵 한 번 먹다가 죽겠네, 죽겠어. 어, 됐다. 무서워. 오! 와우. 이거는 바로 그대로 토스트라는 버터가 발려져 있는 토스트야. 맛있겠다. 왜 연기가 나지? 연기가 나는 건 좀 이상한데? 올라가라. 와우. 카메라 잡는 게 진짜 어렵다. 이렇게 먹어야지 보이려나? 와우. 어, 왜 이렇게 먹을까? 목에서 빵이 내려가잖아. 이럴 거면 그냥 밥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맛있긴 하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우에. 이게 바로 수돗물에서 나오는 더러운 찌꺼기들. 교체한 지 한 달쯤 된 것 같은데 여러분도 꼭 이거 하세요. 아! 뭐야? 우에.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는 거예요. 닥터피엘이라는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인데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쇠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게 다 얼굴로 들어오는 거예요, 씻을 때. 진짜 광고 아니고 친구들한테도 다 추천하는 건데 얼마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 아유 개운해. 아유 개운해. 여기는 헤어몬의 침실입니다. 내일은 오랜만에 쉬는 날이야. 행복하게 알람 맞추지 않고 잘 거야. 잘자. Good night. 냉면이 왔어. 나는 오이를 못 먹어. 오이가 진짜 많아. 오이 드실 분. 여기가 너무 매워서 국수를 많이 넣어야 돼. 음. 이건 만두 세트. 갈비만두, 고기만두, 새우만두. 음, 새콤해.
음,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디오트스. 음, 나가볼까? 아, 날씨 좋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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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보내드릴게요. 아, 그 언제까지 보내, 보내드려야 돼요? 네. 네. 아, 네네. 네. 아, 네.
레오제이 만나러 가는 중. 갑자기 무슨 콜라를 사다 달라 그래서 귀찮아 죽겠네요.
근데 나 또 못 하지 마.
잘 먹었어, 레오야. 레오는 오늘도 열심히 합니다. 까맣고 딱딱한 카메라에.
적응돼 있는 레오는 오늘도 밤마다 옵니다.
아니 내가 왜 울어요?
이런 집을 얻게 되었지만 분명 밤마다 올 겁니다.
나는 너무 행복해. 더, 더 불행해 보여. 아니 우리 세 명인데 왜 커피를 다섯 개나 시켰어?
먹어 먹어. 네가 하나 더 시키라며.
하나 시키랬지 뭐 다섯 개나 시켰어?
친구 거라며. 야, 친구 뭐 사, 어, 잘 되게 해주는 게 그렇게 싫어?
말도 못해. <laughs> 어, 이렇게 생각보다 징그럽게 생겼어?
귀여운데? 휴지가 없어서 양말로 닦고 있는 레오제이다. 비싼 집에 들어오면 뭐하나 휴지 하나 없는 집인데.
양말은 안녕.
저 발로 그대로 신발을 신으면 얼마나 발냄새가 날지 안 봐도 뻔하다. 레오제이는 오늘도 바쁘다. 양말을 그대로 버리는 레오제이.
편집해주세요. 다시 찍어주세요.
사진은 또 오지게 찍으신다. 오늘도 말없이 사진을 찍어준 헤어몬. 오늘도 역시 착하다.
가방 너무 예쁘다. 형 거야?
내 거야.
너무 예뻐.
오늘은 어, 내가 예전에 작업한 뮤지컬 포스터 작업한 게 있는데 거기서 초대를 받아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작업한 맨오브라만차 뮤지컬 보러 왔습니다. 제가 작업한 조승우 씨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미쳤나봐요. 제가 점심을 시켜놓고 아무 생각 없이 뭘 사러 멀리 나와버렸어요. 집에 음식이 도착했다고 쿠팡이츠가 뜨는 순간 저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저 이 정도면 청년 치매가 있는 거 아닐까요? 흥미로운 도시 부산으로 왔습니다. 촬영을 끝나고 부산 앞바다에 떡볶이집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할머니는 힘들어서 별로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나이가 나이인지라.
뭐, 뭐, 뭐 담았? 아, 이게 오징어 같은데?
어, 맞아.
이건 뭐예요?
지포예요.
아, 지포, 지포구이 처음 본다.
지포네.
아줌마야 빨리빨리 해주세요. 뭐야? <laughs> 다 먹었어.